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인입니다. 오늘 저는 촬영을 하러 아침부터 이렇게 나왔습니다. 메이크업 잘 됐나요? 제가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화장하고 나왔잖아요. 오늘 촬영은 인물 사진 전용 렌즈를 또 테스트하는 걸 찍거든요. 그래서 화장에 엄청 공을 들였습니다.
제가 따라가겠습니다. 요 앞에서 촬영할 거예요. 나오려면 렌즈를 나옵니다.
저희는 다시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볼게요. 자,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얼굴이 너무 들어갔어. 앞에 큰 나뭇잎 있어가지고. 아니. 얘가 가리고 있어가지고 너무 들어가. 자연 상태가 약간
<laughs> 안으로 가야지.
앉는 거 조금 이렇게
다리 두껍게 나오나?
아니, 괜찮아요.
더 앞으로 가야 되나?
괜찮아요.
잘 보정해주세요.
자, 찍었는데 내 손이 엄청 흔들렸을 것 같은 느낌이. 이 정도면 내 손 안 흔들리게 한번.
네, 드디어 촬영이 모두 끝났습니다. 오늘 되게 뜻깊은 촬영이었는데요. 일단 렌즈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진이 너무너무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그 뒷백을 그렇게 많이 날릴 수 있는 렌즈가 있다는 거 저는 오늘 알았습니다. 너무너무 신기했고요. 사진도 그렇고 영상도 그렇고 모두 다 잘 나온 것 같아요. 빨리 인스타에 업로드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조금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아이니가 될 테니까요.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. 네, 구독 구독 해주시는 거 아시죠? 좋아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